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버린 사람들의 가슴을 친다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화 내 어깨 위에 고양이 밥은 로저 스포티우스 우드가 감독하고 루크 트레드웨이가 주연으로 제임스 보웬 역을 맡고 고양이 밥이 출연하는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동물 애호가와 마약 중독자들을 비롯 전 세계인을 감동시킨 현재 진행형 영화입니다. 영화의 줄거리는 아무런 희망도 미래도 없는 길거리에서 음악을 연주하는 버스킹 뮤지션인 제임스는 부모님을 이혼을 해서 떠나고 혼자서 거리에서 연주를 해서 행인들이 놓고 가는 돈으로 숙식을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길거리에서 상처 입은 고양이 밥을 우연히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과 같은 처지의 밥을 위해 생활비를 모두 털어 치료를 해주고 자기 집으로 돌아가도록 했으나 어느 사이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할 수 없이 먹이를 주고 다음날 버스킹 공연에 함께 나갑니다. 평생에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사람들의 따뜻한 환호를 받았으며 수입도 몇 배가 되었습니다. 제임스는 사춘기를 맞아 혼자가 된 후에 마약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는 약물 중독을 끊고 싶었습니다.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으나 혼자 힘으로 청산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때 벨이 그를 도와주면서 생활할 곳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때 그에게 길고양이가 찾아와 그를 먹이고 치료해 주었고 고양이 밥은 제임스를 언제나 따라다녔습니다. 제임스가 고양이 밥을 어깨 위에 올리고 길을 걸어가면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진을 찍기를 청하고 거리 공연을 할 때는 밥이 지키고 있는 가방에 관객들이 돈을 던졌습니다. 점점 제임스의 바, 제임스와 밥은 가족보다 더 친한 사이가 되고 공동 출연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거리에서 공연을 하다가 쫓겨날 때도 있었으며 생계를 위해 매거진을 판매하다가 다른 구역을 침입했다고 내어 쫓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고양이가 귀엽다고 하면서 많은 돈을 줄 테니 달라는 사람이 강하게 요구를 하자 고양이 밥이 눈치를 채고 도망을 갔습니다. 제임스는 밥을 찾기 위해 며칠을 온갖 곳을 돌아다녔습니다. 밥을 못 찾고 절망에 빠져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밥이 집에 와 있었습니다. 또다시 밥과 함께 하는 버스킹은 시작되었으며 인기는 계속 상승해 갔습니다. 제임스의 약물 중독도 완전하게 치료하게 됩니다. 제일 먼저 자신을 인간 쓰레기라고 박대하던 재혼해서 살고 있는 집의 아버지에게 찾아가 이제 마약을 완전히 끊었다고 알리자 아버지도 나는 너를 잊지 않고 있었다며 지니고 있던 아들의 사진을 보여줍니다. 제임스가 사랑하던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친구도 제임스를 좋아했으나 약물 중독자라는 것을 알게 되자 제임스를 떠나갔습니다. 제임스는 그 여자친구에게도 찾아갔습니다. 마침 여자친구는 이사를 가기 위해 이삿짐을 차에 싣고 있었습니다. 중독에서 벗어난 것을 기뻐하면서 새로운 모습으로 바뀐 제임스를 반갑게 맞아 주었습니다. 친구는 출판사에서 제임스를 취재하고 싶다는 제안이 온 것을 알려줍니다. 제임스의 버킹, 버스킹 공연이 신문 방송에 보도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수많은 사람에게 알려지고 수많은 구독자와 조회수가 폭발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제임스는 오늘도 기타를 메고 어깨 위에 고양이 밥을 올리고 거리 공연을 위해 집을 나섭니다. 기자들이 따라오고 거리 공연장인 관객이 자꾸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노래와 연주도 더 활기가 넘쳤습니다. 부모를 잃고 약물로 폐인이 된 제임스와 사람에게서 버려진 고양이 밥이 만난 것과는 만난 후 친해지고 과-, 거리의 공연으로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소년과 고양이 제임스와 밥의 버스킹이 보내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왜 버립니까? 버리지 마세요. 라는 사랑의 갈구일 것입니다. 분노의 항거일까? 자식을 버리고 동물을 버리는 사람들과 그 비극을 보고만 있는 사람들을 향한 절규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